두 번째 관문 시작됩니다. 두 번째 관문. 자, 두 번째 관문도 너무나도 쉽게 탈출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관문도
지금 무슨 일이죠? 아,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 안돼, 안돼! <laughs> 자, 이 단계.
오, 넘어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주주와 빌빌이를 위해서 대탈출 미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이 거대한 아, 스티로폼을 이용해서요, 틀을 만들고 여러 가지 함정을 만들어서 이 주주와 빌빌이가 얼마나 탈출 능력이 대단한지 한번 볼 텐데요. 지금 뒤에 양 박사가 열심히 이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와, 주주와 빌빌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가 바로 주주와 빌빌이 하우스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줄주, 주주와 빌빌이에게 새 식구가 생겼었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 또 새로운 식구가 더 생겼습니다. 자, 일단 저기 원래 원래 있던 주주와 빌빌이의 새 식구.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마리의 또 아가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가족이 됐어요, 대가족. 자, 몽골리안 저빌이 이렇게 무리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일 년에 보통 네 번 정도 새끼를 낳는다고 하거든요. 아, 다, 다섯 마리였어요? 다섯 마리.
음, 네 마리, 다섯 마리, 총 열한 마리가 있고요. 아, 이 친구들은 다시 구매한 펫샵으로 좀 키워서 돌려보내주기로 했어요.
자, 주주와 빌빌이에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대탈출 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나가지 못하도록 담을 쌓아야 되고요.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이제 트릭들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와, 무시무시한 트릭부터 해서 여러 가지 험난하고 고된 과정이 계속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는 그래도 달콤한 먹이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포기하고 돌아갈지 아니면 무사히 끝낼지 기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근데 준비한 게 너무 길어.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요?
채로
이거 못 박는 건데 생각보다 너무 단단해서 기분이 좋네요. 다 들어가서 고정이 돼요.
다 쏟아서 난리 났네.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자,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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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되었습니다. 빠밤빰빰빠밤빰빰. 주주와 빌빌이 가족의 대탈출 프로젝트. 자, 크기는 거의 저보다 훨씬 큰 대탈출 미로가 완성됐고요. 첫 번째 한번 보면은 빠바밤. 자, 첫 번째는 일단 알록달록 장애물을 피해야 됩니다. 알록달록 장애물을 피해서 일단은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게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가 아, 푹신푹신해요. 바로 볼, 볼인데요. 자, 볼을 이렇게 지나서 가야 돼요. 볼을 지나서 건너서 가게 되면은 와, 세 번째 관문은 무시무시한 수수깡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얽히고 설켜있는 수수깡 장애물을 피해 가야 하는데 아, 무서울 수도 있거든요. 과연 어떻게 피해 갈지 아, 걱정이 되는데 이렇게 세 번째 관문을 지나면은 여기는 눈방입니다. 눈. 와, 무시무시한 거대한 눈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대한 공과 그리고 와, 저기 꼭 새 둥지처럼 돼 있는데 저것도 피해서 가야 되거든요. 저기서 피해 가게 되면은 이럴 수가. 네 번째 관문을 지나쳐서 다섯 번째 관문은 지그재그 미로 통과하기. 자, 지그재그 미로를 통과하게 되면요, 드디어 맛있는 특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바라기씨뿐만 아니라 이 친구들의 당, 단백질 공급원이죠. 바로 mealworm도 있어요. Mealworm. Mealworm도 이렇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관문까지 과연 통과를 할지 기대가 됩니다. 주주와 빌빌이의 가족들의 대탈출 프로젝트! 자, 첫 번째 주자는요, 바로 주주. 야, 이 주주는요, 아무래도 여기 주주와 빌빌이 식구에서 대장이거든요. 대장인 만큼 어, 모범적으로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자, 레디 큐. 첫 번째 주주가 가야 되는데, 자, 가는 순간 시작됐습니다.
시작됩니다.
자, 여기는 한번 막아보고요. 일.
자, 통과할 때마다 이제 관문 통과할 때마다 우와, 엄청난 스피드로 통과하게 되고요. 두 번째 관문 시작됩니다. 두 번째 관문. 자, 두 번째 관문도 너무나도 쉽게 탈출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관문도
세 번째 관문
뭐야? 수수깡도 왜 이렇게 빨라?
거의 일 분만에 통과할 것 같은데, 아, 멈칫했어요. 지금 무슨 일이죠? 아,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 안돼, 안돼! <laughs> 자, 아, 지금 문을 막아야 되는데 일 단계 문을 아직 안 막았고요. 자, 이 단계.
오, 넘어옵니다.
여기는 넘어갈 수가 있어요. 공간이 높아서 이 단계 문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계, 삼 단계인데요. 수수깡 아까 쉽게 지나갔거든요. 근데 무슨 일 때문인지 다시 돌아왔어요. 와, 수수깡 잘 지나왔는데
자, 수수깡도 탈출했습니다. 자, 수수깡 탈출했는데 다시 수수깡으로 와서 빨리 문을 닫아야 돼. 자, 수수깡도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통과하나요?
아, 아직 통과.
아, 네, 돌아와요. 아, 무슨 일인가요? 수수깡 쉽게 지나서 왔는데. 자, 세 번째 관문 문을 닫습니다. 오, 너무나 쉽게, 너무나 쉽게.
놀랬어요, 놀랬어. 눈 때문에 놀랬어.
아, 맞아요.
뭐야?
아, 통과했습니다.
끝에 수수깡 빼야 될 것 같아. 문이 안 막혀.
네, 끝에 수수깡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수수깡이거든요. 다시 수수깡. 자, 현장에 나와 있는 action cam. Action cam.
출발. 자, 출발하고요. 자, 이번에는 저쪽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당탕탕 지금 우당탕탕 난리가 났어요. 자, 여기 닫았습니다.
어, 넘어갔어요.
자, 넘어갔습니다.
어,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양차. 자, 다시 넘어갔고, 오, 뭐야?
어, 탈출!
쉽게 탈출을 했습니다. 와, 너무나도 쉽게 탈출을 해버렸고요. 자, 어, 해바락씨, 해바락씨 뜯어서 먹고 있어요. 와.
자, 지금 이 분 이십이 초 만에 역시나 어, 아빠답게 굉장히 빠르네요.
자, 이렇게 이제 주주가요, 모범적으로 어떻게 탈출하면 되는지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주주와 빌빌이의 그런 아가들이죠. 아가들도 한번 탈출을 볼 텐데요. 아무래도 조금 어린 만큼이나 쉽게 탈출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주주의 아기.
와, 그렇죠, 그렇죠.
거의
지금 태어난 지 거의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한 오십 일 정도 된 아직까지 아가인데 이 친구는 어떻게 탈출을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 몽몽이에요. 자, 몽몽.
멍멍이요?
아, 몽몽아, 몽몽이 출발했습니다. 자, 몽몽이 현재 일 단계 어, 종이컵 구간에 돌입을 했고요.
종이컵 구간에서도 근데 쉽게 지나가지 못해요.
확실히,
오, 아, 쉽게 지나갔습니다.
자, 확실히
아, 거의 다 왔는데 못 들어갔어요. 거의 다 왔는데 못 들어갔습니다. 자, 입구가 있거든요. 알록달록 종이컵을 지나서, 자, 바로 옆으로 가면 돼요. 옆으로 가면 돼요. 옆으로 가면, 네, 지났습니다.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관문.
첫 번째 통과.
어, 여기들은 아기들이 지금 호기심도 많긴 하지만 겁이 많아가지고 저쪽을 통과하지 않고 계속 돌아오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이 구간 알록달록 볼 구간을 지나면 되는데 볼 구간이 무섭나 봐요. 자, 여기만 조금 올라오면 돼.
무서운가 봐 지금.
자, 확실히 호기심이 많아서 주변을 많이 돌아보는 몽몽이. 오, 파고 들어가려고 그래. 자, 위로!
오!
반칙!
삼 단계로 바로 통과하나요?
반칙인가요?
바로? 영리하게? 아,
아, 왜냐면 높이가 있어서 아, 쉽게 뛰어내리지 못합니다.
자, 드디어 조심스럽게 통과를 했습니다.
구간을 통과합니다.
자, 드디어 수수깡 구간에 돌입을 했고요.
수수깡 구간은 아까 주주가 너무나도 쉽게 통과했거든요. 거의 그냥 프리 패스 했어요. 자, 이번에 몽몽이가 어떻게 통과할지. 그냥 앞으로만 가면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앞으로만 가면 돼. 그치? 우와, 오!
오, 통과!
야, 우와, 건너고 해서 통과를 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따따따따따따. <laughs>
자, 왜냐면은 세 번째가 아니죠. 네 번째 관문이요. 눈이 있거든요. 무시무시, 무시무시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니야, 위에 말고 들어가.
몽몽아, 오른쪽!
하얀색이는.
몽몽아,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어, 몽몽이가 통과를 했습니다.
와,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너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자, 벌써 통과했나요?
통과했어, 통과했어.
<laughs> 와, 바로, 오, 다시 들어갔습니다.
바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멍멍이가 사 단계를 다시 들어갔습니다. 지금 요건 에그박사 설계한 곳인데,
아, 여기는 거의 쉬는 타임. 아, 지그재그 관문 통로를 떠나서
어, 관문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사 분여, 사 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거의 두 배 차이네.
오 분이죠.
두 배 차이, 두 배 차이.
거의 오 분.
사 분 오십 초네요. 사 분 오십 초 만에 도착했기 때문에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호기심 많아요. 겁도 많고. 나는야 호기심이 많은 멍멍멍멍멍멍이. 자, 이번에는 주주와 그다음에 몽몽이의 대결. 자, 이번에 두 마리의 아 몽골리안 저빌이 있습니다. 식구죠. 부자지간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한꺼번에 여기 있는 미로 대탈출을 할 텐데요. 누가 더 먼저 통과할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출발! 자, 먼저 통 밖을 지나는 주주. 자, 주주. 아, 주주 아직까지 맴돌고 있습니다. 몽몽이에 반해서 바로 지나가 버리죠. 어, 몽몽이가 아빠를 찾아. 아, 그래, 대화, 대화를 해야죠, 대화. 아, 주주가 서로 엇갈린 운명이야. 어떡해. 자, 부르고 있어요. 주주가 몽몽이를 부르고 있어요. 자, 같이 가야죠, 같이. 자, 벽을 <laughs> 하나 두고 계속 부르고 있어요.
오라고, 오라고. 자,
자, 이쪽으로. 그쵸, 그쵸. 자, 몽몽이랑 주주가요, 지금 서로 다른 코스에 있어요, 지금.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통과해.
주주가 돌아왔어. 몽몽이가 오지 않으니까 주주가 돌아왔습니다. 몽몽 어딨어? 어딨어, 몽몽아?
우리의 예상은 두 마리 동시에 움직일 거라 예상했는데 역시나 만만치 않네요.
주주.
다시 돌아옵니다.
주.
<laughs> 저 지금 미로 탈출이 아니라 놀이터가 돼버렸어요.
헤쳐가고 있습니다. 헤쳐갔어요.
오, 동시 탈출하나요?
한 마리 더, 몽몽이까지, 몽몽이까지 탈출!
자, 몽몽이까지 탈출. 아, 부르고 있어요. 부르고 있어. 몽몽이 부르고 있어. 탈출 성공. 자, 맛있는 특집.
<laughs> 잠시 막아놓으려니까 왜 들어와?
자, 오늘은 거대한 대탈출 프로젝트 미로 탈출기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주주와 빌빌이, 아 그리고 이 식구들 몽몽이까지 저희가 탈출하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탈출 프로젝트를 할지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주주와 빌빌이 가족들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